안녕하세요. 한사영 대표입니다. 한사영은 구월 첫째 주에 강화 교동의 난정해바라기 축제와 갯골 촬영 사진여행을 진행합니다. 수도권에서 이 시기에 해바라기를 촬영하기 좋은 곳은 강화 교동의 난정리와 연천 호로고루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연천 호로고루는 지난 태풍 영향으로 원래는 축제를 취소했으니 오늘은 강화 교동의 난정리 해바라기 잘 표현하는 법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해바라기는 꽃이 크고 노란색이어서 이런 특징을 활용하면 좋은데요. 큰 꽃은 작품을 만드는 주요 요소인 대비를 강조하기 유리합니다. 예제 사진처럼 나란히 줄을 세우면 앞쪽에서 뒤로 가면서 크기 대비가 시선의 흐름을 만듭니다. 앞쪽에 큰 해바라기를 내세워 배경의 해바라기를 패턴으로 보여주어도 대비가 강조됩니다. 구월은 하늘 구름이 좋을 때가 많습니다. 해바라기 노랑은 녹색과 잘 어울리는데 여기에 푸른 하늘과 흰 구름을 배경에 대비시키면 화려하고 시원한 풍경이 됩니다. 노란 해바라기는 밝은 색이지만 녹색 잎과 푸른 하늘은 상대적으로 어두운 색상입니다. 이때는 흑백 사진으로 표현해도 느낌이 좋으니 흑백으로 표현해 보세요. 이런 작업은 사진 취미를 즐겁게 만듭니다. 강화도는 해바라기뿐만 아니라 갯골이 많아서 장노출 촬영하기 좋으며 일몰 풍경도 아름다우니 한사영 사진여행에 동참하여 사진놀이를 즐겨보기 바랍니다. 사진여행을 함께하면서 사진 잘 표현하는 법, 다음 주 월요일에 만나겠습니다.